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은혜와 평강이에요. 옛날 고등학교 다닐 때 학교 선생님들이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여러분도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다. 야, 뭐든지 말이지 책에 반복되는 거는 중요한 거다. 그 줄쳐라. 반복되는 거 중요한 거야. 혹시 들어보셨나요? 반복된 것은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이제 공부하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말 맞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린아이, 우리 자녀들을 교육할 때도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야, 이거 엄마가 몇 번이나 말했어. 몇 번 말했냐고. 이거 꼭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 라는 말을 해보신 적이 있으시죠? 있으실 거예요. 그럼 이런 말도 하죠. 이거 몇 번째야? 라는 말도 하죠. 저도 많이 듣고 살았어요. 중요한 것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와 평강이라는 이 문구가, 이 말씀이 사실 그런 말씀이에요. 성경에 너무나도 많이 반복되어 나타나요. 그 이유는 중요하기 때문이죠. 한번 몇 구절만 살펴볼까요? 먼저 로마서 일 장 칠 절을 보시죠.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뭐가 또 나왔어요? 은혜와 평강. 지금 몇 구절 살펴봤는데요. 사실은 더 많이 있습니다. 다 살펴보기가 힘들 정도예요. 이렇게 은혜와 평강이라는 말씀이 자주 반복된다는 것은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매우 크기 때문에 반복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중요한가? 그 이유는 하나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기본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뭐가 된다고요? 기본이 되는 거예요. 기본은 무엇이든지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수학을 공부할 때 기본이 안 되어 있으면 이 수학 성적이 오를 수가 있던가요? 안 되죠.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기초? 기본이죠. 영어 공부도 마찬가지죠. 기초와 기본이 제일 중요해요. 그것이 없이는 그 위에 무엇인가 쌓을 수가 없어요. 건물을 지을 때도 기초가 튼튼해야 건물이 튼튼하게 올라가는 것이죠. 우리 신앙의 기초와 기본이 뭐냐? 은혜와 평강이라는 거예요. 오늘날에는 은혜와 평강이라는 단어를 잘 안 쓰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마도 은혜와 평강이 가지는 그 풍성한 의미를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은혜와 평강이라는 말을 잘 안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설교 말씀을 듣고 나면 아마도 여러분들은 은혜와 평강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의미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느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은혜와 평강은 뭘까요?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은혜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은혜. 여기서 은혜란 그리스 원어로 카리스라고 해요. 카리스. 카리스. 어느 교회 갔더니 카리스 중창단이 있더라고요. 이걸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은혜 중창단이 되겠죠. 카리스 중창단, 은혜 중창단. 카리스, 즉 은혜란 어떤 의미일까요? 은혜. 이런 의미예요. 우리 아이가 유치원 다닐 때 일입니다. 아이가 유치원에 다니면 보통 유치원에서 운영하는 유치원 통학버스를 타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이제 엄마들이 아이들이 내리는 장소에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이들이 버스에서 내리면 엄마가 기쁘게 맞이해 주지요. 그래서 아이는 버스에 내릴 때 당연하게 엄마가 그 자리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한 번은 저희 아내가 그 아이를 맞아야 되는데 좀 늦게 갔어요. 애가 이제 내렸는데 엄마가 안 보이는 거잖아요. 불안했겠죠. 두리번거렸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 아내가 그 아이가 내리는 장소로 막 뛰어갔어요. 딱 보니까 엄마가 막 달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애도 막 엄마한테 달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저희 아내가 딱 앉아서 두 팔 벌려갖고 꽉 안아주는 거죠. 안아주면서 아유 내 새끼 왔어 하면서 막 볼 부비고 이뻐가지고 막 뽀뽀하고 빨고 막 난리가 아닌 거죠. 예? 그렇게 확 안아주고 막 볼을 부비고 이뻐서 뽀뽀하는 거, 이걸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그림을 그려야 돼요. 단어를 공부하려면, 어떤 의미인지 알려면 이걸 은혜라고 해요. 이걸 카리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두 팔 벌려서 어린 자녀들을 맞아주고 안아주는 것, 이걸 그리스 말로 카리스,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아이가 공부를 잘해서 그렇게 맞아주는 거 아닙니다. 아이가 돈을 벌어와서 그렇게 맞아주는 것 아니에요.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조건이 없습니다. 그냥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사랑하기 때문에 기쁨으로 맞아주는 거예요. 그 아이의 존재 자체가 엄마에게 기쁨이 되는 거죠. 아이의 존재 자체가 엄마에게 행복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맞아주는 거예요. 이것을 카리스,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집사님이 팔십팔 세 나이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집사님이 눈을 딱 떠보니까 자신이 천국문 앞에 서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아, 내가 천국에 왔구나 하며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기쁨도 잠시, 천국문에 이런 글씨가 써 있었어요. 오직 죄 없는 자, 거룩한 자만이 들어오라.
그 문구를 보자 양심의 가책을 느낀 이 집사님은 천국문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없었어요. 문을 열지도 못하고 그 앞에 가만히 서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천국문이 열리면서 아, 베드로라고 느낌적 느낌으로 느껴지는 그분이 와서는 아니 그거 뭐 하시오? 빨리 안 들어오고 하면서 집사님의 손을 딱 잡고 억지로 확 끌어당기는 거예요. 어 잠깐만요 라고 말도 하기 전에 그냥 얼떨결에 천국에 들어가 버렸어요. 들어가서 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그런데 저쪽에서 예수님처럼 보이는 복장이 이미 예수님처럼 보이는 느낌적 느낌으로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분이 막 달려오신다는 거죠. 우리 집사님을 확 끼안더니 잘 왔어, 잘 왔어. 내가 기다리고 있었어. 내가 너를 얼마나 기뻐했는지. 잘 왔다, 잘 왔다. 그런데 왜 바로 들어오지 않고 서성이고 있었니? 그러자 집사님이 아니 거룩한 자만 들어오라고 그래서 제가 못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써있더라고요. 그래? 다시 한번 봐봐 하고 천국문을 딱 가르쳐줬어요. 근데 천국문 안쪽에, 바깥이 아니고 안쪽에 이런 글씨가 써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자여 들어오라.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자격과 실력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근거로 하여 그 은혜를 붙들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사람 보고 하는 거 아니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신앙생활은 또 건물 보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어떤 좋은 프로그램을 따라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오직 예수님의 사랑에 이끌려서, 예수님의 사랑에 이끌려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하는 신앙이 진짜 신앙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팔 벌려서 나를 맞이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믿음으로 사는 것, 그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감격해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배는요, 감격의 순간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왜 우리가 감격해하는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그 은혜를 알기 때문에 우리는 감격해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최근에 신앙생활 하는데 감격함이 없어졌다. 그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예전과 다르게 기쁨이 사라지고 감격이 없어졌다면 그 이유는 예수님을 보지 않고 사람을 봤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신앙은 예수님의 사랑에 끌려서 하는 겁니다. 그 사랑 때문에 고난도 감당하고, 그 사랑 때문에 비웃음도 감당하고, 그 사랑 때문에 어려움도 기꺼이 감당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믿음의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린 아들이 유치원 통학버스에 내렸을 때에 두 팔 벌리고 와서 와락 안아주시는 엄마. 아이의 존재가 엄마의 기쁨이고 아이가 건강하게 온 것이 엄마의 평안이 됩니다. 아이에게 능력이 없어도, 아이에게 어떤 문제가 있어도, 아이에게 약점이 있어도 엄마에게는 그런 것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아이가 존재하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이것 하나로 엄마는 행복을 느껴요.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여러분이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언제든지 우리 주님 두 팔 벌려 맞이하여 주십니다. 여러분의 존재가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여러분의 존재가 하나님의 자랑이에요. 여러분의 건강하게 살고 복되게 사는 것이 하나님에게 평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완전히 거룩하지 않아도, 여러분에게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은 여러분 자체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붙드시고 사랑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잖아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셨으면 여러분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외아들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서 여러분이 죽어야 될 죄값을 대신 지고 죽게 하셨을까요? 마커스 찬양 중에 믿음과 삶이라는 찬양이 있는데요. 이 찬양을 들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너무너무 가사가 은혜로운 거예요. 제가 노래로 부르면 또 너무 은혜 받아서 울 것 같아서 그냥 가사만 읽어드릴게요. 할렐루야. 들어보세요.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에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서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은혜롭죠. 아, 요새 젊은 사람들, 젊은 친구들 신앙생활 잘 못한다 이렇게 혼냈는데 이 젊은 친구들이 부르는 이 찬양을 들으니까 야, 우리보다 신앙생활 더 잘할 수 있겠구나, 기성세대보다 훨씬 잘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언제든지 달려와 두 팔 벌려 나를 안아주시고 기뻐해 주시는 하나님, 이거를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없죠. 그래서 은혜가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기본이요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붙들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 붙들고 하는 거예요. 은혜 붙들고. 교회 어떤 프로그램, 교회 어떤 화려함, 교회 어떤 사람이 아니고 은혜 붙들고 하는 거예요. 은혜. 이게 신앙의 핵심이에요. 그래야 건강한 신앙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봅시다. 은혜의 사람이 됩시다. 은혜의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